복된 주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달려나온 모든 성도님들 위해 우리 하나님이 친히 예비하신 은혜, 친히 준비하신 역사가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마치 십 년 만에 보고 싶은 친구 만난 것처럼 이렇게 한번 인사해 주시겠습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번에는 이왕에 인사하신 거 우리 앞에 뒤에 계신 분들과 동성끼리는 손도 잡아가면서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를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어떻게 풀어야 합니까? 어떻게 풀어야 합니까? 아니, 이천십칠 년 십이월 마지막 날인데 내 인생의 모든 문제가 다 풀려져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이 문제가 얼마나 큰 문제인지, 이 문제를 풀, 풀 힘도 없고 풀 방법도 없고 풀 기력도 없는 겁니다. 도대체 이 큰 문제를 내가 어떻게 풀어갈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시면 세상에 이렇게도 인생이 안 풀리나 하는 한 남자가 등장합니다. 그 이름이 다윗인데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는데 십 년 이상을 쫓겨다닙니다. 그래가지고 십여 년 만에 겨우 블레셋 땅 시글락이라는 조그마한 성에 둥지를 틀었는데, 더도 아니고 삼 일 성을 비웠는데 그거를 알고 아말렉 군사들이 쳐들어와 가지고는 온 성을 불태워버리고 사람을 몽땅 사로잡아 가버립니다. 우리 육 절 보시면은 이때 다윗과 이들의 마음이 어땠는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펐다. 여기 슬프다라는 말을 원어로 보면은 분통 터지다라는 말입니다. 너무 억울하고 너무 분해서 차라리 내가 성에 있을 때 이 아말렉 족속들이 덤벼들었으면 내가 어떻게 손이라도 한번 해볼 터인데, 아니 무기라도 한번 휘둘러 봤을 터인데, 하필이면 아무도 없을 때 그때 덮칠 게 뭡니까? 분통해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일을 경험하고 밤새도록 통곡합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우리가 아는데 성경을 우리 가지고 한 장 뒤편 사무엘하 이 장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사무엘하 이 장에 보시면 표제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유다의 왕이 되다. 그러니까 다윗도 모르고 이스라엘 육백 명의 군사들도 몰랐는데 사실은 이게 마지막 문제, 마지막 시련, 마지막 환난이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왕으로 삼아 주실 이는, 아니 큰 문제, 감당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나면 어떻게 풀어가는가? 다윗이 문제를 풀어가는 방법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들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문제를 푸는 방법을 배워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아니 내 힘으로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는 그 문제를 내가 어떻게 풀어갈 수가 있습니까? 첫 번째로 은혜의 흔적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내가 문제만 보고 사건만 보고 환난만 보실 것이 아니라 그 문제, 그 사건, 그 환난 한복판에 하나님께서 날 위하여 남겨놓으신 은혜의 흔적을 찾아내라는 겁니다. 이거는 남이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남편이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내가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본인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인생 본인이 하나님 앞에서 문제 한복판에서 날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은혜의 그루터기를 발견해 내셔야 합니다. 그러면 아니 그 대성통곡 한복판에서 다윗이요 힘을 내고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에 보시면 이미 사흘 전에 아말렉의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시글락성을 불살라버립니다. 이 절에 보니까 처자식을 몽땅 사로잡아 가버립니다. 우리 삼 절입니다. 이럴 때, 이런 큰 사건 만날 때 이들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아멘. 사람들이 무엇만 보는지 아십니까? 불타버린 성읍만 보고 사로잡혀가신, 사로잡혀간 처자식만 봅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원망, 원망, 원망이 가득가득한 거예요.
대부분 저와 여러분들도 사건이 터지고 나면은 무엇만 보는지 아십니까? 사건만 봅니다. 문제만 봐요. 이렇게 되면 그 마음, 그 입술에 원망이 많아집니다. 왜요? 이게 다 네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 육 절 상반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 재난이 다 저기 저 다윗 잘못이라는 거예요. 다윗만 없었더라면 이런 문제 안 생기는 건데 이 모든 문제가 다 저 사람 다윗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는요, 육백 명이 돌 들어가지고 다윗을 치려고 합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건만 보는 인생, 문제만 보는 인생은요, 꼭 다른 이를 향한 원망이 있습니다. 잘못되면, 원하는 일이 안 되면, 못 되면, 힘들어지면 남 원망하고 배우자 원망하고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원망합니다. 왜요? 이게 다 그 사람 잘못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원망이 깊어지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우리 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아멘. 원망이 길어지면은요, 절망이 되어집니다. 아니, 다 큰 남자 육백 명이 땅을 치면서 울 기력이 없도록 웁니다. 왜요? 끝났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 인생 끝났다. 이제 우리 인생 다 끝났다. 다 망했다는 거예요. 울 기력이 없도록 이들이 절망합니다. 그런데 원망이 길어지면 절망이 되고 절망이 깊어지면 우리 안에 패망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들은 아니, 문제 한복판에 하나님이 날 위하여 남겨놓으신 은혜의 흔적을 발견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할 수 있고, 그래야 다윗처럼 힘을 내고 그 다급한 순간에 다윗처럼 힘을 내어 담대하여질 수가 있습니다. 육백 명이 다 떠는데 육백 명이 다 망했다, 끝났다 이야기를 하는데 한 사람 다윗이요, 힘을 내며 담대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문제만 보는 인생이 아니라 문제 안에 하나님이 감추어 놓으신 은혜의 그루터기를 찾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의 그루터기를 알면은 문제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전쟁은 삼 일 전에 끝났지만, 성읍 다 불탔지만, 처자식 다 사로잡혀갔지만, 아니 이 한복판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뭐가 있겠습니까? 성 불타고 전쟁 끝났고, 아니 처자식 다 사로잡혀가는데 무슨 은혜가 남아 있습니까? 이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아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로 갔더라. 아멘. 아니 전쟁 났는데, 아니 성도 다 불타가지고 남은 게 없을 지경인데, 여러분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는지 아십니까? 늙은 자 젊은 자 한 사람도 상하거나 다치거나 죽은 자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다윗을 위하여 남겨놓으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거 보면은요, 문제 한복판, 사건 한복판에서 담대해집니다. 다 포로되고 다 사로잡혀갔지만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은혜가 있는데 한 사람도 죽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선대하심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내가 큰 사건 만나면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연루되면은 속상해하기 시작합니다. 힘들어하기 시작합니다. 슬퍼하고 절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왕으로 기름 부어 들어 쓰실 이 다윗이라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하여 무엇을 남겨놓았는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원합니다. 이천십칠 년을 내가 살아왔는데 돌아보니까 나만 손해본 것 같은 분이 계십니까? 나만 피해본 것 같은 분이 계십니까? 나만 큰 재산을 다 날린 것과 같은 분이 계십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 하나님 앞에서 날 위하여 남겨놓으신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을 찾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은혜의 흔적을 발견하면 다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요, 내가 만난 이 큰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하는가? 무슨 문제이든지 간에 기도로 푸셔야 됩니다. 본문의 전쟁은 이미 사흘 전에 끝난 전쟁이고 성읍은 불탔고 사람들은 사로잡혀가고 다 끝났어요. 타이밍이라는 게 있는데 다 끝나고 다 늦었습니다. 그런데 다 늦고 다 끝난 그 일을 가지고 한 사람 다윗이, 육백 명 가운데 한 사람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납작이 엎드립니다. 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아멘. 사람들은 늦었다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끝났다 이야기를 해요. 사람들은 망했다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 앞에 엎드렸더니 지금이라도 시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납작이 엎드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는데 다윗아 지금이라도 쫓아가라. 그러면 찾는다. 그러면 회복된다. 참 신기하죠. 사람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이 어쩌면 이렇게 다른지. 내가 어떻게 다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까? 주님 앞에 엎드리면 들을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 앞에 엎드리면 사람의 소리를 듣지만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건져주시는 하나님. 살 방도가 없을 때, 도저히 해결할 힘이 보이지 않을 때 남 원망하고 누구 탓하며 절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라고 하십니다. 부르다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 있어요. 부르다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신기하죠? 부르다 보면 하나님께서 답답하고 캄캄한 내 눈앞에 아니 마치 불빛을 비춰주는 것처럼 보여지는 게 있고 깨달아지는 게 있고 마음에 와닿는 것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우리 주님이 주시는 약속이요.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고난, 고난, 고난. 목사님 지긋지긋해요. 이천십칠 년 그 많은 고난 어떻게 지나왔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고난 당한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하나님을 향하여 무릎이 꿇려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입술이 열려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환난 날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환난 날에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서 울부짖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이요, 건져주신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이천십팔 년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건져주시는 역사, 내 가정을 건져주시는 역사, 내 사업장을 건져주시는 역사가 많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을 멸시치 아니하시는 하나님. 시편 사십 편 일 절 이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아멘. 내가 하나님 앞에 기다리고 기다리고 부르짖고 부르짖었더니 우리 하나님 내 부르짖음을 들어주시는 하나님. 이 절이요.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려 주시는 하나님, 내 흔들리는 두 발을 반석 위에 세워주시는 하나님, 내 걸음을 견고케 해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날들이 많은 이천십팔 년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났을 때 이거 이거 어떻게 해결하면 됩니까? 마지막 세 번째요, 내 옆에 있는 이들을 품으셔야 됩니다. 내 옆에 있는 이들을 선히 대하셔야 합니다. 구 절이요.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육백 명이 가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다윗에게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가라, 네가 다시 찾을 거다. 그랬더니 응답 받자마자 이 다윗이 무엇부터 하는지 아십니까? 옆에서 돌 들어 나를 쳐서 죽이려 했던, 나한테 손해 주는 정도가 아니라 날 죽이려 했던 그 사람들을 품에 품습니다. 용서 못할 사람, 괘씸한 사람, 얼굴 보기도 싫은 사람, 그 사람을 품어요.
우리는 문제 해결에 급급한데 우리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그릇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문제 하나 해결하는 것보다 이 문제보다 우리의 그릇을 만지시는 하나님. 응답 받으면 다윗 혼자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나요? 아니요, 그러지 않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보면 다윗 옆에 어떤 사람들이 모이는지 하나님이 하나하나 일러주시는데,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 막 속이 상해가지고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한 자들이 다윗 주변에 모여듭니다. 한두 명이 아니라 육백 명이 모여들어요. 그러니까 자고 일어나면 다투고, 자고 일어나면 시험 들고, 자고 일어나면 싸움박질하는 거예요. 그 못난 인생을 다윗이 다 품어줍니다. 조금 전까지 다윗 잘못이라고 다윗을 향하여 돌 들어 치려고 하던, 넘지 말아야 될 선까지 넘어버린 그 못난 인생을 다윗이 다 품어줘요. 우리는 문제 해결이 먼저이지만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인생의 그릇을 크게 하여 주십니다. 참 신기하죠? 아니, 그렇게 해가지고 문제 해결되면 다른 문제가 또 있는 줄 아는데, 사람을 품었더니, 육백 명을 품었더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손에 쥐어주십니다. 아니, 육백 명도 품에 품지를 못하면서 어떻게 육천 명, 육만 명, 육십만 명을 품에 품을 수가 있겠어요? 아니, 고작 육백 명도 품에 못 안는 인생이 어떻게 한 나라를 다스릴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문제를 통하여 다윗의 인생의 그릇을 키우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문제 만날 때 문제 해결하는 것도 좋지만 저와 여러분들 그릇을 키우는 심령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 있는 사람, 덜 된 사람, 안 된 사람, 보기 싫은 사람, 다윗은 외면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손을 잡아줍니다. 미국에 형제 교단이라는 교단에 속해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단은 성찬식을 안 하고 세족식만 합니다. 그러니까 이천 년 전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던 것처럼 세족식만 하는 교단인데, 한날은 목사님이 성도들과 함께 세족식을 하시는데, 아니, 목사님이 오른쪽 편에 발을 붙잡고 씻어주시면 그게 성도들 입장, 집사님 입장에서 보면 항상 왼발인 거예요.
한 집사님이 참다 참다 못해가지고 목사님한테 찾아와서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이왕이면은 같은 값이면 오른발 먼저 씻어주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목사님, 오른발부터 씻어주세요. 그런데 아니, 목사님은 성경에 나오지 않는 걸 가지고 오른발 먼저 씻어달라는 그 집사님의 말을 별로 개의치 않아 버리신 거예요. 집사님은 드디어 이제 이야기를 했으니까 다음에는 오른발부터 씻어주겠지 했더니 웬걸요. 또 목사님이 돌아서서 신발 발을 씻어주는데 오른쪽에 있는 발을 닦는데 그 발이 집사님한테는 왼발이 되는 거죠. 집사님이 화가 나가지고 아니 오른발 씻어달라고 그랬는데 왼발 씻어줬다고 그래가지고 몇몇 집사님들하고 화가 나가지고 나가서 개척교회를 해버리신 거예요. 그리고 그 교회 이름이 오른발 교회. 아휴, 그게 뭐 그리 중요하다고. 아이고, 오른발에 목숨 걸 일이 뭐가 있다고. 그 발이 그 발이지. 우리는 오른발 먼저 씻어주는 오른발 교회라는 거예요. 기독교의 유명한 성자 어거스틴이 이런 말을 합니다. 본질적인 것에는 일치를, 비본질적인 것에는 관용을, 모든 일에는 사랑을. 본질적인 것에는 일치하지만 비본질적인 것에는 좀 마음의 그릇, 심령의 그릇을 넉넉하게 해가지고 품어주라는 거예요. 모든 일에는 사랑으로 감당해야 된다, 감당해야 된다 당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입니다. 일 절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강한 우리는 믿음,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아멘. 믿음이 강한 자가 있느냐, 믿음이 약한 자 좀 받아주라는 것입니다. 잘난 자가 있느냐, 못난 자 좀 받아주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셨던 것처럼 너희도 좀 서로 서로 받아주면 안 되겠느냐고 주님이 물어주십니다. 받으면 내 그릇이 커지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오셔서 왕 삼으시려고 마지막 테스트를 하시는데 자기를 향하여 돌 들었다고, 자기를 향하여 못할 짓을 했다고 이 육백 명의 사람들을 쫓아버리면 어떻게 다윗이 그 문제에 통과할 수가 있겠습니까?
서로 용납하라고, 서로 품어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아멘. 품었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의 품에 크고 작은 잃어버린 것들을 다 찾게 하십니다. 회복의 역사요. 회복의 역사뿐만이 아니라 아말렉 원수의 것들이 다 다윗의 품으로 돌아오는 역사까지 더해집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이십 절이요, 육백 명의 사람들이 조금 전에는 다윗을 돌로 치려 했는데 이제는 사람들의 마음이 변해가지고 이렇게 외칩니다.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문제 푸는 것도 급하고 좋지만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의 그릇, 심령의 그릇을 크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릇이 작으면 담겨지는 것도 작습니다. 그릇이 크면 담겨지는 것도 큽니다. 육백 명도 감당을 못하는데 어떻게 육천 명, 육만 명을 다윗이 감당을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육백 명만이 아니라 육천 명이라도 감당하는 아비와 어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큰 어려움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이 날 위하여 남겨놓으신 은혜의 그루터기를 찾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힘들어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내 옆에 있는 그 사람, 못마땅한 그 사람, 마음에 안 드는 그 사람, 아니 보기 싫은 그 사람 품으셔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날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큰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천십칠 년에만 우리 인생 가운데 문제가 있겠습니까? 이천십팔 년 하나님 더 큰 문제, 더 많은 문제가 기다리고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문제 속에 감추어진 은혜의 흔적부터 찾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많은 문제, 큰 문제, 감당할 수 없는 문제 때문에 주저앉은 인생이 있습니까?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납작이 엎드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는 이들이 왜 곁에 없겠습니까? 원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덜 된 이들, 안 된 이들, 괘씸한 이들이라 할지라도, 내게 손해만 끼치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 그들을 끝까지 품어줘서 하나님 많은 이들을 감당하며 나라라도 감당하였던 다윗 같은 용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큰 문제, 감당할 수 없는 문제 때문에 놀란 심령들 머리 위에 하나님이 선하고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풀리라 결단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이들의 배우자 자손과 후손 천대 위에, 가정과 사업장과 하나님이 줄로 재어주신 이 땅과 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